왔어. 맞다니까. 볼락이라니까. 사이즈 크다니까. Oh yeah. 왔어. 왔어. 맞다니까. 볼락이라니까. 사이즈 크다니까. Oh yeah. 왔어. 왔어. 온다니까 봐요. 오, 볼락. 아, 집어등 또 안 들고 왔다. 안녕하십니까. 마산에서 낚시하는 꼬시락입니다. 오늘 마산 꼬시락 거제 동부면에 있는 포인트에 낮에 일찍 도착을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장비 설명 한번 드리고 바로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로드는 볼락 로드입니다. 볼락 762UL SS대 들고 나왔습니다. 릴은 2003번 C compact body입니다. 2003번 C compact body고 합사줄은 0.35에 쇼크 리더는 카본 1호 라인, 1호 라인에 지그 헤드는 1.5g jig head에 샵 8번 바늘에 생명체 확인하기 위해서 C조법으로 약간 릴링, 다시 약간 쳐올려주고 스테이, 다시 릴링. 문어 잡으신 분들 다 가셨습니다. 이 큰 방파제에 저 혼자 있네요. 대박! 해 넘어가니까 바로 앞에서 그냥 애들이 피어 올라삐네. 와, 뜬금군소. 군소. 남부지방 포인트 이제 갈 수 있는 곳들은 거제, 통영, 고성, 마산권도 그렇고 다 돌아다니 보면서 이 시기엔 여기, 이 시기엔 여기, 수온에 따라 여기, 여기 어느 정도 제가 이제 낚시 일기라죠. 조갈 일지를 쓰고 있는데 입질한다 이제. 이게 볼락이다. 이건 무조건 볼락이다. 아! 숏 바이트.
왔어. 맞다니까. 볼락이라니까. 사이즈 크다니까. Oh yeah. 왔어. 왔어. 온다니까 봐요. 오, 볼락. 야, 갈볼락. 아, 숏 바이트. 왔어. 맞다니까. 볼락이라니까. 사이즈 크다니까. Oh yeah. 왔어. 왔어. 온다니까 봐요. 오, 볼락. 야, 갈볼락. 첫 볼락이 사이즈가 첫수가, 네, 첫수가 딱 이 괜찮은 사이즈, 이만한 사이즈 올라왔습니다. 동부면에, 거제 동부면 첫 볼락입니다. 야, 손맛 좋습니다. 마십니까? 차 시동 안 끄시고 오십시오, 거제로. 예! 아, 야, 미안. C조법에 바로 반응해 줍니다. 첫 볼락은, 예, 첫 볼락은 바로 방생해 주겠습니다. 가, 친구도 데리고 와. 예. 바닥층에서 약간 천천히 retrieve부터 한번 해볼게요. Go and stop이죠. Retrieve. 감다가 스테이 해주고, 감다가 스테이 해주고, 한번 쳐 올려주고, 호핑 해주고, 또 스테이. 옆으로 약간 릴링. 왔어. 바닥에, 바닥. 바닥에, 바닥. 딱 킵 사이즈, 딱 킵 사이즈. 짜잔. 방생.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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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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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드랙 풀릴 애들이 아닌데. 눈만 달려있다. 쏨뱅이, 쏨뱅이. 쏨뱅이 눈만 달려있어, 눈만. 안 물 리가 없는데, 애들이. 왜 이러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물고 있다, 얘들. 와, 심각하다. 사이즈 된다. 뭐야, 이거. 우와, 꾹 박아버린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뭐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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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쏨뱅이다. <laughs> 볼락이 없어. 볼락이 없어. 쏨뱅이, 쏨뱅이. 틀었어. 감사합니다. 스포츠다. <laughs> 감사합니다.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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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사이즈 된다. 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애들 오기 시작했어. 이야. 왔어. 왔어, 왔어. 이게 오신 분들 두레박이 두 개가 있으니까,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한 마리씩 넣겠습니다. 집어등을 키워볼게요, 그러면. 아, 또 집어등 또 안 들고 왔다. 아, 집어등 또 안 들고 왔다. 네, 거기 갔다 와요. 사장님 여기 잠시 계실 거지요?
아, 예.
네, 저쪽 전에 포인트에 내 집어등 놔두고 하고 집어등 좀 가지고 올게.
짜잔. 커피 데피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두 분 한 잔씩 드리려고. 옆에 사장님 왔어. 사이즈 크다. 사이즈 크다. 시작되었다. 이제 시작되었다. 오! 그때 그 녀석이다. 힘은 청볼. 예. 옆에 사장님, 잠시만요. 옆에 사장님이 잡으셨습니다. 예, 드디어 입질하기 시작했어요. 애들이 물이 돌기 시작하니까. 야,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다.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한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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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천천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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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사이즈 좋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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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물었어요. 위에서 물었어요. 아이, 사이즈가 그리 좋지는 않네. 위에서 물었어, 위에서. 약간 위에서 애들이 폈네, 지금. 왔어. 오. 약간 박는데. 드랩봉 해보면 알겠죠. 네, 사장님 두레박에 넣을게요. 네. 이제 이쪽 사장님 두레박을. 저기서 물음표를 또 띄우시면 안 되지, 저 새끼. 뭔데 이리 꾹꾹 박노? 별로, 어이구야, 이제 조금 사이즈가 커지네. 사이즈가 조금씩 커지고는 있어요. 확실히 물이 조금 나야지 사이즈가 커집니다.
그래서 이거 버리고, 어라, 지프팩이 있었는데 날라가 버렸네. 다 챙겼습니다. 완전 깔끔하게, 머문 자리는 항상 깔끔하게, 예, 다 치웠습니다. 오늘 마산꼬시락 거제도 동부면에 포인트를 오늘 두 군데 왔습니다. 근데 지금 처음 갔던 포인트에서 이제 낮볼락도 아닌 밤볼락도 아닌 어중간한 시간에 해가 산에 넘어갔을 때 그때 괜찮은 사이즈로 오늘 첫 수를 했었는데, 그걸 잡고 난 다음에 부터는 약간, 예, 현장에서도 약간 조금 문제도 있었고, 오늘따라 또, 예, 꽝 기운이 불었는지 그 이후로는 크게 재미를 못 봤지만, 포인트도 공부하는 것 같아요. 포인트도 공부해야 되고 낚시에 대해서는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또 다음 주도 좋은 그런 영상, 그런 방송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낚시는 스포츠다. 마산에서 낚시 시작해서 이만큼 이만큼 전국으로 뻗쳐나갈 마산 꼬시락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더 해야 되죠, 맞지요? 머리도 스포츠다. <laughs> 머리도 스포츠입니다.